비공식 친선 경기가 곧 시작되겠습니다. 경기를 치를 두 팀은 부산 아이콘스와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오늘 해설은 역시 강신호 해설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강의원.
정말 좋은 날씨 속에서 저녁 경기가 시작되려고 합니다.
우르모브 헤딩으로 잘 연결했습니다. 더 이상 멋진 태클은 없을 것 같은데요. 수비수가 막아냅니다. 홍명보.
할 말이 없습니다. 어째서 저런 수비를 하는 걸까요?
일단 크로스바 맞고 나온 공! 일단 공을 위험지역 밖으로 걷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연결. 아, 공간 패스로 수비의 조직력을 무너뜨리고 있군요. 중앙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아주 잘 전진하고 있습니다. 뜬 공 잘 처리했죠. 신재원. 네, 멋진 헤딩이에요. 뜬 공 잡았습니다. 아주 좋아 보입니다. 대단한 선방입니다. 마치 한 마리의 나비를 보는 듯합니다.
골키퍼 처음으로 공을 잡아보는군요.
골입니다. 아, 멋진 플레이였어요. 느린 화면으로 다시 한번 보시죠.
코너킥을 멋지게 골로 연결시키네요.
그렇죠. 연습을 무척 많이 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오늘 그 연습의 덕을 톡톡히 봅니다. 이 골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아, 로스볼을 만드는군요. 놀라운 방어예요. 헤딩슛과 방어 모두 100점, 100점 만점을 주고 싶어요.
골키퍼 처음으로 공을 처리하네요.
쏘았습니다. 골키퍼의 방어막을 통과했습니다.
아주 운이 좋았던 순간이었죠. 느린 화면으로 다시 한번 보시죠.
순식간에 공수전환이 되면서 골을 기록했어요.
그렇죠. 성공과 실패의 경계선은 아주 가는 선이죠. 한 골을 내줄 수도 있던 상황이었지만 오히려 한 점을 따냈습니다. 상대팀 따라가기가 힘들 것 같군요. 점수차를 더 벌리고 있어요. 교과서적인 슬라이딩 태클로 걷어내는군요. 오늘 운 또한 따라주는 것 같은데요.
멋지게 선방했지만 코너킥이 기다리고 있군요.
헤딩으로 걷어냅니다. 공을 놓칩니다. 페널티박스에서 흐르는 공을 가로채고 있습니다. 침착하게 페널티박스 밖으로 공을 걷어냅니다. 네, 헤딩으로 돌려찹니다. 일단 공을 걷어냅니다. 다시 빼줄 수 있을까요? 이민성. 일단 막죠. 네, 헤딩 슛을 막아냅니다. 네, 실망이 크겠는데요. 그러나 상당히 좋은 시도였죠.
시도에 비해 결과가 아쉽네요.
앞서가는 입장에서 추가골의 기회를 놓치는데요. 다시 플레이가 시작됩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공을 가지고 있을 생각일까요? 놓치고 맙니다. 가슴으로 공을 받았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다시 한번 볼까요?
골키퍼 상태가 그리 좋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렇지요. 키퍼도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기록에 따르면 막은 슛보다 허용한 골이 더 많아요. 현재 경기 양상은 3대 0으로 일방적입니다. 아, 가슴으로 공을 떨어뜨리고 있죠. 헤딩으로 위험을 모면합니다. 그냥 가게 내버려 두질 않는군요. 이동국, 멋진 수비 기술입니다. 걷어냅니다. 멋진 태클이군요. 후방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3대 0으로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전반전 어떻게 보셨죠?
경기를 주도한 만큼 게임에 앞서고 있어야 당연한 거겠죠. 후반에 과연 이런 상황이 역전될 수 있을까요?
선수들 쉬는 시간을 통해 새 힘을 얻은 것 같습니다. 사빅, 홍명보. 필드 전방에서 뜬 공 잘 잡았습니다. 오르모브. 공을 잡습니다. 점프력이 정말 대단하군요. 사빅. 치열한 몸싸움을 벌이고 있죠. 이민성, 전우근. 흐르는 공을 잡아서 앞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공을 걷어내죠. 심재원, 이민성, 전우근. 슛! 믿을 수 없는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저런 슛을 막았죠?
잘 막아내는 골키퍼 선방입니다.
심재원. 기회를 맞았습니다. 막지 못합니다. 믿을 수 없습니다. 골 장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비에서 눈 깜짝할 사이에 공격으로 연결되어 골을 성공시키네요.
예, 빠른 패스 연결이 돋보이는군요. 아, 점점 추격을 어렵게 만들어가는군요. 네, 공 가슴으로 받아서 슛할 수 있을까요? 막았습니다. 좋습니다. 걷어낼 수 있을까요? 일단 위기를 모면하는군요. 이기부, 홍명보, 땅볼로 앞으로 밀었습니다. 가슴으로 공을 받아서 전개시킵니다. 크로스바를 높이 넘겼네요.
두 번째 찬스도 놓치고 마는군요.
자신감이 지나쳤습니다. 심재원, 이민성. 아, 공중볼을 다투고 있어요. 아슬아슬하게 위기를 모면하고 있군요. 위기 상황을 모면하네요. 아, 멋진 헤딩이죠. 걷어냈습니다. 골키퍼 앞으로 가는 공입니다. 네, 찼습니다.
공을 잡았습니다. 공을 쳐냅니다. 골이죠! 네, 다시 한번 볼까요?
아, 결국 한 골 허용하는군요.
드디어 한 골을 기록해서 4대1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3골이라는 점수차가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오늘 약간의 운 또한 따라주는군요. 네, 저런 센터링이 수비수에게 연결됩니다. 골킥입니다. 머리로 정확하게 걷어내고 있습니다. 정확한 태클로 공을 빼앗아냅니다. 로스볼이 됩니다. 후반전이 거의 끝나가지만 점수 차이는 상당합니다. 홍명보 일단 차내는군요. 중앙에서 볼을 잡는군요. 프리킥이 나왔습니다. 과연 파울이 맞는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대로 슛합니다. 대단하군요. 아, 어떻게 골이 들어갔나 볼까요? 상당히 만족한다는 표정들을 짓고 있군요. 승리를 굳힌 상황에서 여유롭게 시합을 즐기는 것 같습니다. 후방에서 흐르는 공 잡았습니다. 최종 스코어는 5대1입니다. 양 팀의 실력차가 두드러진 시합이었죠.
한 게임에서 저만큼의 슈팅밖에 못 날렸으니 질 수밖에 없죠. 좀 더 적극적인 공격이 아쉬웠던 경기였습니다.
강신우 위원 감사드립니다. 이젠 집에서 편안히 쉴 수 있을 것 같군요.